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 샌드를 이용해서, 샌드 뭔지 아시죠?
모래.
맞아요. 모래? 모래? 샌드 슬라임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우리 이거 동문서답 하면서 만들까요?
네.
자, 이제부터 제가 하는 말이 동문서답으로 대답을 해줘야 돼요. 자, 시작! 자, 둘이 지금 뭐 만지고 있었어요?
아, 녹았다.
아, 이거 누가 만든 거야?
하루맘이야.
아유, 내가 만들어줬나?
만드셨나? <laughs> 아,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니야?
어우, 녹았어.
아유, 배고파.
<laughs> 아니, 아까 떡볶이 먹었잖아요.
아유, 누구 온 거 아니야?
<laughs> 누가 울어?
아유, 더워.
아우, 추워.
아니, 하루는 진짜 몸이 하루에 온도가 한 100번은 변하는 것 같아.
자, 저는 모래를 넣어줄게요.
어머, 이거 씹는 거라서 되게 기분이 나쁘구나, 내가. <laughs> 이거 하루맘이 기분 나쁜 건데요? 무슨 모래예요? 무슨 색이에요?
이게 흰색이네요.
어?
아니, 내가 먼저 말했는데?
아, 저도 넣을 거예요.
뭐를요?
가만 있어봐.
<laughs> 뭐가 가만히 있어봐요.
나는 저기 바다를 만들어야 되는데.
바다가 영어로 뭐예요?
바다, 올 여름 바다 가야지.
어? <laughs> 뚜껑을 잠궜나봐요.
안 나와?
잘 나와요?
삐. 바다 가야지.
<laughs> 뭐 타고 갈 건데요?
잘 나오는데?
<laughs> 아, 이거 되게 기분 나쁜데? 어? 내 말 막 씹고? 어우, 하루 뭐 이렇게 그렇게 들이부어요?
아, 라면 먹고 싶어.
뭐 부었어요?
아니, 잘 나오는데?
<laughs> 뭐가 맨날 아까부터 잘 나오는데, 뭐가 잘 나오는데?
아, 하루 배고프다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배고파요?
아, 이게 계속 떨어지는데.
아, 서로 상대방 이야기에도 동문서답을 해야 되는구나. 아, 아니, 하루는 계속 흰색만 만들고, 하파는 계속 하늘색만 만들고 있네요.
아, 이게 느낌이,
응.
근데 이게 진짜 모래인가?
맞아요. 진짜 모래예요.
느낌이 나름 괜찮은데?
네. 무슨 느낌인데요?
하루 밥 먹었어? 요거는 깊은 바다예요.
응. 아, 그래요? 근데 샌드 슬라임 느낌이 좀 괜찮나요?
느낌이,
<laughs> 그래서 느낌이 좀 달라요?
이게 샌드가 느낌이 어때요?
<laughs> 역질문인가요? 나 만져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아? 어? 아, 하파는 깊은 바다가 표현이 됐나요?
아유, 깊은 바다가 표현이 왜 이렇게 안 되지?
어? <laughs> 아, 다시 물어보는 식으로 바뀌었군요.
저도 남색을 해줬어요.
왜요?
오, 맛있겠다.
<laughs> 갑자기? 갑자기 뭐가 맛있어? 하파는 바다랑 산이랑 뭘 더 좋아해요?
바다예요.
어?
이거 바다라고요.
<laughs> 아, 그거 바다라고요? 아, 쓰리톤.
이거 섞였으면 좋겠어, 여기. 그래, 섞여라.
왜 섞였으면 좋겠어요?
이게 섞였으면 좋겠어.
음. <laughs> 아, 했던 말 다시 하는 이유로? 오메. 어떻게 섞여가지고?
아, 배고파.
아, 하루의 특징은 무조건 배고파고, 하파는 다시 그걸 물어보는 게 특징이구나. 아.
자, 여기 이제 백사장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떤 걸로요?
백사장을 만들어 줄 건데요.
어떤 걸로?
자, 요거를 넣어서 백사장을, 이거를 넣어서요.
응? <laughs> 내 말 대답한 거 아니야? 어.
뭐라고요?
내 말이 대답한 거 아니야?
뭐라고요?
어머, 되게 기분 나쁘다.
<laughs>
자, 이게 넣어줘서.
네, 오, 빵인데요, 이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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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사장. 어이구, 백사장.
<laughs> 백사 김사장 아니고 백사장이에요?
백사장.
백씨예요? <laughs> 근데 백사장 어디에 살아요?
백사장. 백사장, 백사장.
<laughs> 어디 사냐고, 백사장.
살짝 연 하늘색을 만들 거예요.
아, 아니, 하파랑 거의 비슷한데, 그러면 진짜로?
아니, 근데 저런 식으로 안.
아, 대답을 했네? <laughs> 오, 그라데이션 되고 이제.
오, 이 바다 봐요. 이거 파도가 부서지는.
바다가.
자, 바다.
네.
백사장.
오, 멋있다.
여기 싹 이러는 거예요. 오, 이거 봐요.
<laughs>
질감 봐, 질감 봐. 완전 바다. 백사장, 백사장, 모래.
오.
야,
짜장을 깔아주고요.
아, 하루는 진짜 백사장이네요.
다음에 요 남색을 여기다 넣고 이렇게 넣고 저는 하파와 다르게 좀 자유분방하게 놀 거예요.
너무 자유분방한데요. 오, 깊은 바다가 중간중간에 있군요. 여러분, 여기는 백사장이고, 여기는 황사장이고, 오, 색깔 자체가 뭐가 더 멋있을지.
그렇죠. 끼룩끼룩 날아다니고.
누워있는데요?
어?
누워있는데 안 날아다니고.
여기 모래사장에 자, 이 물고기도 이렇게 있고요.
아, 얘가 얘 잡아먹는 거예요? 지금 갈매기가? 이 물고기?
예?
이 갈매기가 물고기 잡아먹고 있냐고요?
물고기가 잡아먹고 있냐고요.
이 갈매기가 물고기 잡아먹으려고 지금 노리고 있는데? 여러분 보세요.
이 보세요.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오, 먼 위성에서 본 지구 색깔인데요? 오, 어머, 왜 갑자기?
지구젤리 먹고 싶다.
아, 여자아이가 수영을 하고 있고, 비치 의자를 두 개를 놨어요. 보통 바다를 보면서 비치 의자를 놓는데 여기는 참 특이하네요. <laughs> 모래밭을 보면서 비치 의자. 아, 비치 의자가 바다에 빠졌어요. 지금 떠내려가는 건가?
해일이 일어났어요, 저기.
<laughs> 어머, 바다 한가운데 <laughs> 비치 의자가 있는.
아, 오, 딱 맞다.
야, 튜브를 갖고 있는데 또 튜브 위에 타는 욕심쟁이 우후후. <laughs> 아, 문어가 비치 의자를 차지했네요. 커플이야?
너무 예쁘다. 그쵸?
여기는 다 커플이네요. 지금 멀리서 보면 약간 비슷해 보이긴 하네요.
거긴 어디 바다예요?
거기 어디 바다예요?
둘이 지금 뭔가요?
자, 완성됐어요.
하루는 됐나요? 오, 멋있다. 우리 치우고 한번 봐봅시다.
짠!
우와, 아니 갈매기가 지금 똑같은 갈매기가 있어요.
이게 같은 바다예요. 원래 이렇게 붙은 바다예요.
오, 비슷하다, 좀.
근데 여기는 황사장이고 백사장이에요.
모래. 모래가 좀 틀리네.
자, 저희가 그 샌드 슬라임을 처음 만들어봤는데 보기만 해도 여러분 좀 시원해지지 않나요, 이게?
아우, 시원해. 완전 시원해요.
아우, 추워. 아우.
아우.
<laughs> 자, 그러면은 누구부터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네, 저부터.
네.
이거 나무를 뽑아. 슈, 슈.
아.
이거예요.
오, 지구네요.
우! 자, 이거를 다 넣어볼게요.
네.
우!
우 하면서 해야 되고.
네.
그게 너무 심심하죠?
이제, 오, 이 색깔 봐요.
오, 황사다.
와.
우와, 자, 엄청 넣었어요, 지금.
봤어요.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자, 이 느낌이, 옛날에 저기, 그 철가루 슬라임 만들 때, 그 만진 느낌이랑 똑같은데?
네. 아! 그, 철가루 퍼티.
예.
내가 만들었다.
자, 엄청 무거워졌어요. 우와.
하긴, 세 통을 썼는데 안 무거워지겠어요, 얘가? <laughs> 무거워지죠?
어우. 우, 이쁘죠?
무슨 커튼 같고 좋네요.
자, 이 소리가 끝내줄 것 같아요. 자,
네.
소리가 시원한 소리 나죠?
아니요?
안 나요?
되게 약한데요? 오, 아, 샌드 슬라임도 바풍이 되네요. 오!
네, 슈퍼.
하나, 둘.
아!
이거 엄청 질겨.
그러니까, 오, 어?
오, 이 파도 바풍.
파도가 부서지는 파도.
이거 최초 아니에요? 파도 바풍.
<laughs> 아니, 이거 아까 하파포 파츠 아니었어요?
오, 잘 어울리죠?
왜 내 거
무인도예요.
아니, 아, 무인도구나.
가져갔어?
아, 여기는 바다 위에 무인도가 있군요.
네.
오.
이거 요즘에 유행하는 그거 같아.
아, 펭귄.
그거 알아요?
<laughs> 인싸잖아요, 하루.
그거 알아요? 대박.
아파도 알아요.
그거 어떻게 알아요?
그거 저 검색어 저기 상위에 올랐었어요.
웬일이니, 정말. 1위까지 올랐어요.
그거 정답이 뭔지 아세요?
말하면 안 되잖아. <laughs> 아니, 하루 종일 하파 닮아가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만져요?
그 롤리팝 같지 않아요?
진짜 롤리팝이네.
오. 우와. 우와. 내 손. 우와, 색깔 진짜 예쁘다.
오, 깊은 바다색이네요. 아, 이게 샌드 슬라임이 늘리면은 한지 느낌이 나는 그런 거군요. 슬라임 바풍! 오, 하트 모양이다, 하트. 오, 우와.
오,
되게 잘 된다. 우와, 진짜 지구다.
최고죠?
에이, Earth. <laughs> 야, 어마어마한 바풍 되겠다. 하나, 둘, 셋.
살릴 수 있어!
약간 느낌은 인절미 느낌인데요?
일어나!
일어나.
오, 진짜 되게 매끈하다.
하나, 진짜 무거워 보인다. 하나, 둘, 셋. 우! 살려! 살려! 살리라고! 살려봐! 오, 살렸다. 오, 오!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오, 멋있다. 아.
자, 물결 바풍.
자, 로로 여러분, 날씨가 엄청 더워졌어요. 그죠?
너무 더워요.
이게 아직 7월도 안 됐는데, 여름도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더우면 어떡하죠?
몰라요. <laughs> 책임져요.
자, 빨리 여름방학이 왔으면 좋겠어요.
벌써?
갑자기?
<laughs> 갑자기? 기말고사 봐야 되는데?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